도넛츠 파티?
코코야, 뭐하니?
<laughs> 도넛츠 만들어요.
아, 그렇게 많이?
음, 나눠 먹으면 좋잖아요. 자, <laughs> 와,
우와, 맛있는 냄새.
하늘의 구름님도 도너츠가 먹고 싶은가 봐요.
안녕, 코코.
코끼리 구름님 안녕.
와, 내 것도 있니?
그럼요. 여럿이 나눠 먹으면 좋잖아요.
예.
<laughs> 자, 어, 어, 뜨거워. 어, 엄마야.
저런, 큰일 났어요. 작은 불이 났지 뭐예요?
아, 걱정 마, 코코. 내가 도와줄게. 예.
구름님이 비를 내려주셨답니다.
아유, 살았다.
괜찮아, 코코?
고마워요, 구름님. 어, 근데 비를 내려주시느라 구름님 몸이 홀쭉해지셨네요.
아, 난 괜찮아, 코코. 어?
어?
아유, 창피해.
<laughs> 저 약간 탔지만 도넛 좀 주실래요?
아, 고맙다. 참 먹고 싶은 도넛이었는데. 응, 응, 응. 와.
<laughs> 나눠 먹으면 좋잖아요.
음.
<laughs>